네. 네. 아, 네, 죄송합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아, 또 시작이야.
인옥 씨,
네.
내가 시킨 일 어떻게 되고 있어?
아,
그거 달라고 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사회생활 그렇게 굼떠서 되겠어?
죄송합니다. 빨리 해서 드릴게요.
상사가 일을 시켰으면 빨리빨리 해야지, 빨리빨리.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인옥 씨 사수까지 욕먹이는 거 몰라? 나 신입 때 이랬으면 정식으로 사장직도 못 갔어.
나 왔다. 라떼 이즈 올스. 아, 짜증나. 마들이 쟤는 왜 오전부터 히스테리야. 아, 얼른 탈주하고 싶다.
인옥 씨, 인옥 씨, 인옥 씨. 무슨 일이에요? 마대리님이 시킨 소리 아직 안 들었어요?
아, 네. 제가 계속 회의가 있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서.
아, 스케줄 관리를 제대로 안 하니까 이렇게 일 하나씩 빠뜨리지. 내가 맨날
여기는 내 사수 김정현. 가르치는 건 1도 없으면서 참견하는 건 참 많다. 보통 대답 없으면 여자친구랑 카톡하는 중이다. 나쁜 놈. 그러다 마대리한테 걸려서 된통 깨져라.
아, 뭐예요? 얼른 인사하러 안 가고. 에휴.
네.
아, 근데 참. 씨.
정현 씨, 결제 서류 어디 있어?
네?
부장님하고 차장님한테 드려야 되거든?
그거 인옥 씨한테 시켰습니다. 아직 신입이라 할 일이 별로 없잖아요. 아니, 글쎄, 가만 보자. 제가 말한 지 꽤 된 것 같은데? 네.
아, 그래? 근데 사수가 시키면 빠릿빠릿하게 해야지 뭐 이렇게 늦어?
아, 그러니까요. 아우, 답답해 죽겠어요. 같이 일하기 진짜.
아씨, 뭐 지가 갖다 줬어 하는 소리였으면 갑자기 떠넘겨놓고 나한테 그래. 아, 짜증나 진짜. 아, 이거 어떡해. 그럼 어떡하냐고.
아무도 안 본다니까. 하여간 조심성 많아가지고. 귀여워. <laughs>
아무도 안 보긴. 우리 회사 정수기도 너희가 사귀는 거 알겠다. 으이씨, 커키벌레가 우리 팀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다른 팀에도 있네.
응? 뭐야? 뷰티 민서 씨 아니야?
안녕하세요.
아?
이 사람은 옆부서 윤대리. 빠른 나이에 승진했다고 어깨에 힘 좀 꽤나 주고 다니는 여자다.
어, 맞네, 인서 씨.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어깨가 처졌어?
별거 아니에요. 그리고 저는 인서가 아니라 인호.
별거 아니기는. 다 자기 한숨소리 때문에 땅이 꺼지겠다, 꺼지겠어. 그러지만 말고 나한테만 얘기해봐, 자기. 설마 내가 인옥 씨가 한 얘기를 인옥 씨 팀 사람들한테까지 하겠어?
아이씨, 그만 좀 하라고. 진짜 별거 아니에요. 그냥 좀 상사한테 혼이 나서. 제가 잘못한 거죠.
아이고, 우리 인서 씨 상사한테 혼났구나. 아이고, 어떡해.
인서 아니고 인옥이라고. 인옥.
뭐? 마대리님? 아니, 김부장? 아이, 뭐 너무 침울해하지 마요. 요즘 신입 때는 다 그러면서 크는 거 아닌가? 나는 신입 때 안 그러긴 했는데.
네.
<laughs>
아, 또 시작이야.
그 상사도 다 자기 성장하라고 그러는 거다. 어? 이럴 때일수록 심기일전해가지고 더 위로 올라가. 아휴, 나도 그랬다. 나도 입사 초기엔 그랬어요. 에이, 녹차 젖었네. 아무튼 그 다음에 또 봐요. 내가 한 말 잊지 말고.
네.
에이, 오케이.
아, 왜 이렇게 힘들지? 다 때려치고 싶은데. 우울증인가? 난 상담이라도 받아볼까? 뭐? 상담만 받았는데 이게 불이익이 된다고? 씨, 뭐야.
정인옥 씨?
네.
경력이 좀 짧네요. 저희가 경력직 3년차부터 인정해드리는데 인옥 씨를 뽑아야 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?
죄다 경력자만 뽑으면 나 같은 사람들은 어디 가서 경력 쌓냐고. <clears throat> 제가 경력은 짧을지라도 이전 회사에서 다방면의 일을 맡아 책임감 있게 주도했습니다.
아, 아닙니다. 됐습니다. 안 들어도 진부할 것 같아서요. 다음 항목으로 넘어갈게요. 인옥 씨, 정신과 상담 이력이 있네요.
아, 그건 단순히 상담만 받은 건데요.
아닙니다. 네, 잘 들었습니다. 인옥 씨, 저희 회사와의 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
네? 아니, 왜 나에 대한 기준이 그렇게 엄격한 건데? 나도 사람이야. 한 번만 봐달라니까.
아, 됐다 됐어. 아, 상담 치료는 무슨. 됐다 됐어. 잠이나 자야지. 가기 싫다. 저번에 복권 산 거 어떻게 됐더라?
지각이잖아, 아이씨. 헐, 1등이라니. 대박.
인옥 씨, 지금 뭐 하는 거야?
네?
설마 업무 시간 핸드폰 하는 거야? 정신 나갔어? 회사 간두고 싶어?
어. 나 오늘부로 회사 간두려고. 안 그래도 대리님 잔소리 듣느라고 귀에 피딱지가 앉는 줄 알았거든요.
인옥 씨, 지금 뭐라는 거야? 제정신이야?
야,
정현 씨, 일로 와봐.
응?
아, 지금 잘 왔다.
응.
아, 인옥 씨한테 뭐라 좀 해봐. 지금 미친 것 같아.
응? 갑자기 무슨 소리세요?
아, 근데 너 어디 갔다 와?
아, 저 잠깐 화장실 다녀.
화장실은 무슨 여친이랑 통화하고 왔겠지 또.
아니거든? 아, 인옥 씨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? 아니라니까요, 대리님.
누굴 바보로 하나. 매일 비상계단 가서 여친이랑 염병 떨고 오잖아요. 30분씩. 암튼 저는 퇴사해 보겠습니다. 다들 이 지긋지긋한 회사에서 잘 굴려보세요. 응?
그게 아니라.
너 이러려고 이랬구나.
그게 아니고.
<laughs> 잘 있어라, 회사 놈들아. <laughs> 뭐야? 다 꿈이었어? 아, 씨발, 꿈. 아직. 출근해야지. 해야지, 해야지.